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프로에너지 노스콥 장인 유튜버 언입니다.
You already know who it is. It's
My penis.
No.
The most awesome moments. 자, 오늘 해볼 게임이요, 바로 스타트 서베이라는 공포게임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공포게임 맞는 것 같아요. 내가 보기에 무슨 약간 조사 같은 거예요. 예, 조사를 시작하시겠습니까? Yes. Are you having a nice day? 당연하죠. 좋은 날을 가지고 있어요. 책임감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까? 저 책임감 솔직히 별로 없어요. 예. 주위를 둘러보라고요? 이거 yes or no가 안 나오네요 갑자기. 안녕하세요? 네 주위에 있는 게 친숙하냐? 아니, 여기 내 방 아닌데요? Do you know where you are? 아니요? 아이 깜짝이야. 니는 심장이 멈춘 적이 있냐? 사실 없어요. 예. 니 존재한 것에 대해 질문이 있어요? 예, 있어요. 신이 있다고 생각해요? 사실 안 믿어요. 예. 니는 자유의 의지로 이 질문들을 대답하고 있냐? 당연하죠. 어이, 갑자기 왜 이래? 니는 확실하냐? 저 잘 모르겠어요. 예. Do you feel comfortable in your room? 예, 저는 제 방에 있을 때 당연히 편안하죠. 불 꺼지면 무섭냐고요? 아니, 저 아파트에서 정전 난 게 몇 번이나 겪어봤는데 당연히 안 무섭죠. 아, 이런 샤. 아, 진짜 지랄하지 마세요 진짜로. 야, 나 뒤져 이 상태로? 니 언제 뒤질지 상상해봤냐? 아, 아니요? 아, 아 다행이네. 아, 아, 야, 문, 아, 문 닫아줘요. 문 닫아줘. 문. 너 책상 자주 치워? 저 사실 한 일주일에 한 번 치운 것 같아요. 예. 폴더를 열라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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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 난 또 실제 상황인 줄 알고 실제 상황 폴더 열고 자빠졌네. 아, 여기 폴더 있구만. 아, 진짜. 뭐야? 야, 잠깐만, 야! 조퇴증이 여기 왜 있어? 아니, 제가 조퇴증을 일부러 만들었거든요. 조퇴를 많이 하니까. 이게 어떻게 내 컴퓨터 파일에서 빠졌어 이걸. 아, 다행히 어디 고등학교인지는 안 나와있네요. 다행이네요. 예. 여기 있는 거 알고 있냐? 예, 알아요. 아니, 니가 어떻게 알고 있는데 싸. Do you have internet access? 예, 있어요. 니는 저기 있냐? 저는 저기 있는 것 같지만 없다고 믿을게요. 예. 니가 갑자기 사라지면 널 찾아줄 사람이 있냐? 당연히 있죠. 없을 수가 있습니까? 아, 또 무섭게 왜 이래. 아, 니 혼자 있냐? 아니, 어떻게 알았어요 저 혼자 있는 거? 너 비명 지르면 누가 알아챌 거예요? 저 사실 그 저번에도 카스 상작강 할 때 소리 너무 크게 질러가지고 옆집에서 찾아왔거든요. 예. 죄송하다고 떡 같이 보내드렸어요. 예. 알 거예요. 예. 아 진짜 지, 아 진짜 지랄. 아 진짜 <laughs> 이런 것도 너무 무서워. 아, 내 뒤에 바로 선생님 있기만 해봐. 내가 조퇴증 몰래 만들어가지고 학교 빠져나가는 거 진짜로. 아 진짜 선생님 진짜 나 들키면 안 되는데 진짜.
뭐야? 뭐 아무도 없잖아. 아! 아! 니 혼자냐? 아니요, 누구 있어요. 예, 예, 긴장이 많이 풀리셨습니까? 예. 네가 느끼는 게 진짜냐? 아니면 매트릭스처럼 약간 기계적인 그거냐? 아니, 이거 진짜 아니에요? 아, 이 새끼 왜 이래? 왜 갑자기? 아니, 한국 자살률 일 위인 거 알잖아요. 이 새끼 왜 이래? 이거 갑자기 질문 상태가 네 삶에 의미가 있냐? 뭔 질문이 있다고야. 있어요, 당연히. 니 누구인지도 알고 있냐? 전 누구인지 사실 잘 몰라요. 예. 앞으로 인생을 살아가면서 알게 돼야죠. 그러니까 인생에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뭔 일 하는지 알고 있냐? 알고 있어요. 지금 저를 조사하고 있잖아요. 이 존재의 진실을 알게 되면 어, 아, 아, 뭐, 뭐 일단은 yes. 아! 야, 뭐야 이거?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야, 야, 씨. 이거 진짜 위험한 게임 아니에요, 이거? 내가 질문을 답하면 이게 진짜 너가 답한 게 맞냐? 예, 맞아요. 진실 알고 싶어요. 아니, 어떻게 제 컴퓨터 이름 알아내신 거죠? 내 조퇴증까지 알아냈잖아. 이거 뭐야, 이거? 창문 밖을 보라. 룩, 이 방, 문, 이 컴퓨터, 이 집 바로 건너편. 진짜 매트릭스였어? 오, 조퇴증도 같이 빨려 들어가. 오, 너를 이제 풀어준다.